오늘은 이번에 반영이 되었던 애니메이션 던만추 5기 14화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애니메이션 던만추 5기 14화는 해그니와 헤딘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으로 막을 올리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두 사람은 서로 전혀 맞지 않는 것 같은 앙숙 같은 느낌이었지만 알고 보면은 또 잘 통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죠. 해그니 또한 헤딘이 무엇을 바라는지 알고 있었고 자신이 진짜 여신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정을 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같은 자리를 고수하고 있었던 건데, 헤딘을 계기로 그 또한 헤딘의 편에 들어서 진짜 여신을 구하는 데에 힘을 보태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려진 거는 아넨과 아냐 두 사람이 대치하고 있을 때 아냐에게 힘을 보태는 해그니의 모습이었죠. 해그니의 지적에 아넨은 나는 그 녀석 따위 전혀 상관없어 라면서 굉장히 거칠게 말하지만 알고 보면은 누구보다도 자신의 여동생인 아냐를 신경 쓰고 있는 오빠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과거에 아냐를 폴크방에서 내쫓았던 거는 거기에 있다면 아냐는 적응하지 못하고 언젠가 목숨을 잃어버릴 것 같아서 목숨을 지킬 수 있도록 자신에서 프레이야에게 부탁을 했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아냐는 폴크방에 나와서 풍요의 여주인에서 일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 모습을 보게 된다면 문득 귀멸의 칼날에서 볼 수 있는 시나즈가와 형제가 떠오르게 됩니다. 시나즈가와도 자신의 남동생인 켄야에게 대단히 차갑게 대하고 말과 행동을 굉장히 거칠게 하면서도 그를 지키기 위해서 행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주변 사람이 보게 된다면 누구나 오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강하게 떨쳐내지 않는 이상 여동생이 남동생이 안전한 영역에서 머물면서 안전한 생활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참 어떻게 보게 된다면 츤데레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이들의 감정은 쉽지가 않습니다. 결국에는 시나즈가와는 한번 폭발해서 진짜 죽이듯이 행동하기도 했었고, 아넨도 이번 던만추 5기 14화에서 마치 아냐를 진짜 죽이려는 듯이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자기 스스로 여동생을 지키려고 하는 그 마음을 인정하지 못하고 부정한다는 느낌? 이들의 이야기가 어떻게 되는지는 추후 반영될 애니메이션 던만추 5기 15화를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애니메이션 던만추 5기 14화는 이들의 이야기보다는 역시 오타를 상대하는 미아, 벨, 유, 그리고 헤딘의 모습이었습니다. 헤딘이 가세한 덕분에 벨은 오탈의 빈틈을 찔러서 드디어 오탈의 무릎을 꿇을 수 있나 싶었지만 벨이 야따까 라는 말을 던지면서 그 보스는 완전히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습니다. 야따까, 이 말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이죠. 야따까 라고 생각한 순간 적은 흠 아무렇지도 않고 라면서 멀쩡한 모습으로 등장해서 오히려 주인공을 더더욱 위기로 내몰게 되거든요.
주인공은 거기서 한층 더 성장하게 되면서 그런 적을 쓰러뜨리는 게 바로 판타지 모험 이야기의 왕도입니다. 던만추에서도 그거는 변함이 없는데 과연 벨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오타를 쓰러뜨리게 될지 여러분이 직접 애니메이션 던만추 5기 15화를 보시거나 여기서 볼 수 있는 라이트 노벨 18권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라이트 노벨에서도 대단히 잘 그려져 있고 애니메이션에서는 아마 충분히 힘을 실어서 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애니메이션 던만추 5기 14화를 보게 된다면 헤딘이 프레이야를 위해서, 시르를 위해서 그렇게 헌신적인 노력을 하는 이유는 자신의 과거에 이유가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헤딘 또한 어느 나라의 왕이었지만 프레이야 덕분에 왕의 책무를 벗어던지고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그런 모험가가 되었기 때문에 자신 또한 여왕이자 여신이라는 그 자리에 얽매여 있는 시르를, 프레이야를 구하기 위해서 벨의 편을 들게 되었던 거죠. 덕분에 오탈과 정면 승부를 하게 되었는데, 야, 역시 오탈은 마구마구 공격을 받으면서도 생체기는 조금 낮지만 무릎을 꿇는 데에는 아직까지 한참 부족했습니다. 과연 그를 상대로 헤딘의 외침이, 벨의 각오가 얼마나 통하게 될지, 그리고 벨의 그 각오는 또 어떤 새로운 기적을 일으키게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재밌고 마지막 던만추 5기 15화의 제목은 시르라고 적고 하치코인이라고 있는 것 같은데 이미 제목부터 감상적입니다. 오타를 넘어서서 프레이야와 다시 마주했을 때 벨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가, 그리고 엄청난 워게임을 벌인 프레이야와 그 파밀리아는 어떻게 되는가, 그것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재밌고 재밌습니다. 한 장면을 읽어보게 된다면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헤딘의 신념이, 유의 의지가, 미아의 투지가 오타를 꿰뚫었다. 당신을 쓰러뜨리겠어. 마지막으로 소년이 일어났다. 시르씨한테 갈 거야. 여신이 반했던 영웅들에게 오타는 두 눈을 가늘게 떴다. 여신의 총애를 받으면서도 거부하고 저항한단 말인가. 좋다. 덤벼라. 와, 이 장면은 애니메이션 던만추 5기 14화 마지막에서 볼 수가 있었는데 역시 연출이 잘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게 될 던만추 5기 15화는 어떻게 그려지게 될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흥미가 있다면 애니메이션도 라이트노벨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프레이야 파밀리아 이야기는 여기서 볼 수 있는 던만추 외전 파밀리아 크로니클 에피소드 프레이야를 통해서 모두 다 읽어볼 수가 있기 때문에 헤딘의 과거 이야기나 파룸 사형제의 과거 이야기나 뭐 그런 이야기들을 여기서 읽어볼 수가 있으니까 프레이야 파밀리아의 비하인드 에피소드가 궁금하다면 이거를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목차를 보게 된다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알리와 파린의 건성, 최강의 기원, 그들의 과거, 그들의 과거를 통해서 모두 다 읽어볼 수가 있었죠. 한 페이지를 보게 된다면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두 사람의 대답은 뻔했다. 해그니는 허무스럽게 그지없는 자기 자신을 누구보다도 긍정해준 데에서 빛을 얻었다. 헤딘은 자신보다도 더 어울리는 왕을 만나 책무에서 해방되었다. 해방을 허락받았다. 오만하고 잔혹한 여신에게 그들은 구원을 받은 것이다. 그날부터 해그니와 헤딘은 여신에게 영혼을 빼앗겼다. 네, 그렇습니다. 프레이야 파밀리아가 들려주는 그 과거의 이야기는 충분히 재밌었고, 던만추 5기를 보게 된다면 뭔가 프레이야 파밀리아 내에서도 파벌이 나누어져 있고 여신 프레이야를 생각하는 마음이 왜 형태가 다른 것인지도 우리는 이 라이트 노벨들을 통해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애니메이션으로 반영이 되지 않을 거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프레이야 파밀리아의 비하인드 에피소드가 궁금하다면 여기서 볼 수 있는 던만추 파밀리아 크로니클 에피소드 프레이야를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유가 되신다면 멤버십에 가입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